여러분 안녕하세요. 선한리치입니다. 오늘은 등산을 온 게 아니고요. <laughs> 등산복 입고 왔어요. 지난번에 그 서랍 고쳤던 그 세대 있잖아요. 서랍을 완전히 못 고쳤어요. 추가로 사왔거든요. 그리고 수납 공간이 부족해요. 제가 이케아에서 철제 행거를 하나 사왔어요. 이거 조립해가지고 설치를 좀 해줄 겁니다. 왜냐하면 거는 옷 긴 거 그런 게 좀 공간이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. 옷장은 못 바꿔주더라도 최대한 제가 해줄 수 있는 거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오늘 안 해본 새로운 작업을 좀 하려고 하는데 저도 사실 좀 떨려요. 이게 잘 될란가. 뭐냐면은 타카 쏘는 거 있잖아요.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제 여기서 하면 너무 집에서 하면 시끄러우니까 제가 창고에다가 이거 가지고 내려갈 거거든요. 야! 너무 무겁네요. 여기 전기 있지? 창고에? 있네. <laughs> 시끄러우니까 창고에 와서 작업할 거예요. 타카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. 이거 무엇이냐, 컴프레셔거든요. 이걸로 한번 작업해 볼 건데 저도 처음이라서 사용 방법은 익혀가지고 왔는데 실전은 처음이라서 잘 될지 모르겠어요. 타카는 제일 타카가 제일 좋은 거 아시죠? 630R이라고 이렇게 생겼어요. 공사할 때 가구 같은 거 막 팍팍 박는 거 보셨죠? 그거거든요. 오일 조금 넣어가지고 사용하는 거라고 들었어요. 타카 심이 있어야 되는데 618하고 625 두 가지를 샀어요. 이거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게 또 초보가 초보를 가르치는 상황이 됐는데요. 이게 전원 코드인 것 같아요. 풀어놓고요. 이 부분이 압력이 있는지 보니까 0으로 돼 있네요. 이 안에 내부에 아무 압력이 없다는 얘기예요. 주의 이런 거 읽어보시면 전원 끄기 전에 압력 스위치를 끄십시오. 그렇지 않으면 기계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소음 같은 거 막아주는 그런 필터 역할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On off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. 이게 브랜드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, 야, 헷갈리게 해놨네. ON이 뽑는 거겠죠? <laughs> Off가 누르는 거고, 여기는 공기가 차 있을 때 빼는 그걸로 알고 있어요. 기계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수분을 빼야 내부에 녹이 슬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. 900F8이고요. 2마력이고 8리터짜리예요. 집안에서 간단한 거 큰 공사는 안 되고요. 그 셀프로 하는 거 그 정도 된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이제 전원 좀 꽂아 볼게요. 여기 on. 이게 올라가고 있어요. 완충이 되면 저절로 저런 픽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타카는요, 이게 여기를 열면 지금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요. 18mm, 25mm인데 18mm 한번 써볼게요. 화살표 보이세요? 여기 앞에, 여기 앞쪽으로 뾰족한 데가 참 어설퍼요.
여기다가 사용할 때마다 한 방울씩, 딱 한 방울. 타카는 막 발사되면 위험하니까 안전핀이 있거든요. 안전핀을 세 번째 손가락으로 잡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발사된다고 하네요. 연결 호스거든요. 얇은 쪽이 컴프레셔 연결되고, 이게 뭐라고 하지? 커플러? 이거를 뒤로 밀고요. 아, 빨리 끼워야 되는데 이게 새 나오네. 아, 별개다. 아, 진짜 안 해보니까 됐겠죠? 아, 그 끼우는 걸 못하냐. <laughs> 공기가 조금만 빠져도 다시 충전이 되네요. 아, 끼웠어요. 해볼게요. 오, 박혀요. <laughs> 잘 된다. 타카가 생각보다 안전장치가 있어서 그렇게 무섭지 않네요. 써보니까. 뭣도 모르고 모를 때 무섭습니다. 심이 아깝게 너무 짧아가지고 조금 긴 걸로 갈아 끼웠거든요. 짧으면 관통을 못하니까. 잘못 쏘면 튀어나오네요. 빼는 게 장난 아니에요. 아자. 고치는 건지 아작을 내는 건지 모르겠네. 아. 이 쏠 때 좀 방향을 사람 쪽으로 대고 하거나 그러면 안 되겠어요. 방향을 좀 주의해야 되겠네요. 이게 좀 집에서 하면 시끄럽겠구나. 이 타카 작업은 별로 힘든 게 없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. 아, 정말 타카 쓰는 법은 확실히 알았다는. <laughs> 레일을 하나밖에 안 갈아가지고 나머지를 사왔거든요. 온라인 한 조에 2,500원 하더라고요. 저번에 철물점에서는 한 조에 5,000원이었거든요. 계속 쓸 일이 있다 싶으면 온라인이 낫네요. 쓰던 거 심 제거하고 이제 그럼 이걸 빼야 되는데, 여기를 먼저 분리를 하는 게, 여기를 제껴서, 오, 장난 아니다. 이게 ON으로 돼 있으니까 off하고 남은 공기를 제가 일로 뺀다고 내려가죠. 게이지 숫자 완전 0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가자. 아, 0 됐다. 수분 제거하면 물이 나오나? 이제 서랍은 다 정리를 했거든요. <laughs> 오늘 유난히 힘드네. 어떻게 됐냐면요, 이렇게 이렇게 잘 열리고요. 위에도 잘 열립니다. 이케아에서 제가 이렇게 행거를 하나 샀거든요. 사실은 당근에서 사려고 알아봤는데 중고를 너무 비싸게 내놓는 거예요. 7, 80% 가격을 주고 살 빼야 그냥 새 거 사는 게 낫다 싶어서 샀거든요. 이런 건 일도 아니겠죠? <laughs> 저는 집에 물건을 살 때 굉장히 신중하거든요. 왜냐하면 저희 집도 이렇게 넓은 게 아니라서 생각 없이 물건을 사면 진짜 물건에 치여 살거든요. 미니멀리스트. <laughs> 요즘 사람들이 물건을 너무 쉽게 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쪽도 끼우고 굉장히 간단한 조립이네요. 아자, 아자, 아자. 일단 방이 좁아서 굉장히 심플한 걸로 튼튼하네요. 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옷걸이가. 이 옷걸이 어떠세요? 공간 좁은 임차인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임차인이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정말 신경 쓴다고 준 것도 아니고 새 거 사줬거든요. 오늘 생각보다 또 작업이 오래 걸렸습니다. 역시 초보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이 정도만 하고 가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